내가 언제 네가 시간 덜 쓰고 바빠서 불만이라고 했어?
내가 잘못이 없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말 안 듣잖아. 내 말 하나도 안 들리잖아. 그러니까 드래프트 끝나고 내가 하는 행동으로 보여준다고. 그러니까 그만 싸우자고!
처졌어, 축 처졌어. 인사 좀 합시다. Hi. Hello.
응.
음, 왜 그래? 왜 이렇게 축 처졌어?
야, 너 이기적인 사람이랑 연애 해봤냐?
음. 이기적인 기준이 뭔데?
그냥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끝까지 나쁜 사람 되기 싫고.
Maybe you?
나 오늘부터 사격 배우려고.
죄송합니다. 쏘리.
아.
스모님 뭐 하십니까?
어, 나 현우 경기 끝난 거 기다리고 있어.
왜 경기 구경 안 하고 여기 계세요? 설마 현우 선배가 티켓 안 줬어요? 와, 이 선배 제가 가서 한마디 해줘요?
아, 해봐, 해봐.
아, 농담이잖아.
어머님 오셨어. 내가 살가운 거 잘 못하잖아.
에이, 가서 어머님 해야 점수 따는 거예요. 자, 봐봐요.
응.
어머님, 윤희 왔어요. 이렇게 해야 점수 딴다니까요? 뭐야, 그 현우 선배 데뷔하자마자 바로 도망갈 수도 있어요.
너네 어머니한테나 잘하세요, 이 불효자 놈아.
야, 내가 이 불효자야.
그래, 너 같은 자식 많이 낳으세요. 두 번 낳으세요, 에?
죄송한데 저 집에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아들입니다. 굉장히 이쁨 받는 외동아들이에요.
가지가지 한다.
당연 당근이지.
미친 새끼. 아니, 선배, 저희 가볼게요.
어디가?
아.
응,
아, 넌 최종 학력이 피자스쿨이냐? 왜 이렇게 멍청해?
뭘?
아, 선출 엄마들이 여자친구 싫어해서 나와 있는 거잖아.
왜 싫어하는데?
지 새끼들이 중요한 거지. 출새끼를 방해될까 봐.
우리 엄마는 안 그러는데.
내가 너희 엄마여도 안 그럴 것 같아.
어, 왔어?
응. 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안에서 경기 구경하지.
일이 애매하게 끝나서. 배고프지?
응, 배고프다. 자기는?
응, 나도 아직 안 먹었어. 같이 먹으려고. 경기는?
음...
근데 회식은 가야 될 것 같아. 미안.
음, 음, 아니야. 고생했어. <laughs> 그러면 나 기숙사 갔다가 친구랑 밥 먹고 올게. 그럼 시간 딱 맞겠다. 다시 들어가기 전에 나 다시 꼭 봐야 돼. 알겠지?
응, 알겠어.
약속.
<laughs> 약속.
<laughs>
복사해. <laughs> 못하는 거.
나
<laughs>
심심하지?
아니, 나 우리 윤희 얼굴 보고 있어서 하나도 안 심심한데?
<laughs> 거짓말. 심심하잖아. 얼굴에 다 써있어. <laughs>
<laughs> 빨리 끝나고 놀러 가면 좋겠다.
응.
<laughs> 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초밥? 냉면? 떡볶이? 말만 해. 내가 다 찾아놓을게.
음, 뭐 먹지? 뭐 먹을까? 음, 어,
빨리 프로 갔으면 좋겠다. 드래프트 끝나고.
나도 취업 고민해야 되는데.
내가 계약하면 우리 자기 갖고 싶은 거 다 사줄게. 뭐 옷? 신발? 가방? 말만 해.
됐어. 내 가방은 내가 살게. 만변에서 딴짓이나 하지 마.
자기나 딴짓 하지 마. 내 옆에 딱 붙어 있을 거니까.
다들 프로 되면 헤어지고 더 이쁜 애들이랑 만난다잖아. 나보다 키도 크고 늘씬늘씬. 넌 그러면 안 돼.
여기서 자기보다 키 큰 사람이 어딨다 그래? 몸매도 이쁘지, 얼굴도 완전 주먹만하고. 그건 원래 그런 애들이나 그러는 거고 프로랑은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누구야? 어? 누가 윤희 기분 나쁘게 했어?
음...
괜찮아?
아니야. 나도 빨리 임용 보고 선생님 될 거야. 너 선생님 인기 많은 거 알지? 너도 빨리 긴장해.
나 항상 긴장하고 있어. 너무 예뻐.
<laughs>
그러니까 얼굴 가리고 다녀. 응? 학교에서 인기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음, 하지 마. 그리고 다 애기들인데 뭐. 너나 잘해.
네, 선생님 말 잘 듣겠습니다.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어?
왜 이래 진짜.
질투나?
무슨 질투가 나.
자,
덜 닦인 것 같은데.
저 사장님, 저 혹시 이십이일 날 알바 뺄 수 있을까요?
왜? 무슨 일 있어? 뭐 아플 예정? 아니면 뭐 먼 친인척 장례식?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저 가족여행 갈 것 같아서 혹시 대타 가능한지 여쭤보려고.
아, 가족여행. 가족여행 좋지. 근데 지금 홀로 서울살이 하고 있는 이 불쌍한 내 앞에서 가족여행을 얘기한다라. 그래, 가족여행 갔다 와. 근데 대타는 없어. 내가 혼자 나와야지. 내가 혼자 나와서 뭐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주부 습진도 걸리고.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올게요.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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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된단 말 안 해. 아씨, 주부 습진 씨.
우와.
어!
아유,
어? 나 잠깐 전화 좀. 어, 운동 끝났어?
응, 방금 씻고 나왔어.
오늘은 별일 없었고?
다들 예민하지 뭐. 드래프트 얼마 안 남아서. 자기는?
나는 하루 종일 공부하다가 이제 머리 식힐 겸 카페 와서 쉬고 있어. 잘했지?
잘했네. 이쁘다. <laughs> 아, 근데 내가 방해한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기야, 우리 이번 주 주말에 나오면 뭐 할까?
아, 맞다. 자기야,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어, 우리 누나들이랑 같이 밥 먹어도 괜찮아?
누나들?
아, 나 저번에 본가 내려갔을 때 얼굴 못 봤다고 서울에서 같이 밥 먹자 그래가지고.
아,
괜찮을까?
응, 난 상관없어. 자기 편한 대로 해.
아, 미안해. 미리 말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누나들이 밥 사준다니까 우리 얻어먹고 얼른 데이트 가자.
나 하은이 기다려서 좀 더 헤어지면 다시 전화할게. 응.
일찍 왔네? 왜? 걔가 뭐래?
남친이 자기 누나들이랑 밥 먹재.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걔네 언니들은 너 좋아하지도 않는데. 뭐 걔가 중재를 잘하면 몰라. 밥을 먹으라는 거야, 체하라는 거야, 뭐야. 다이어트는 직방이겠네. 설마 너 간다고 했어?
아니, 거기다 대고 어떻게 싫다 그래. 나름 티는 낸다고 냈는데.
그래, 그걸 알면 네 남친이 아니지.
음, 걔는 눈치가 없더라. 그냥 없는 것도 아니고 존나게.
야, 그래도 존나게는 아니지.
어, 왜 내 편을 들어야지 걔 편을 들어.
음, 말이나 말지. 아우 시끄러. 에이씨.
엄마는 잘 있어?
잘 있지? 막둥이 얼굴 보고 싶다던데?
아, 나 엄마, 엄마, 엄마 얼굴 좀 그만 보고 싶은데. 저번 주에도 봤잖아, 내려가서.
야, 너 엄마 얼굴 그만 보고 싶다는 게 말이야?
아, 맨날 가면은 뭐 우쭈쭈 우쭈쭈 하는 내가 무슨 애야? 어?
애지, 엄마한테.
싫어, 좀 먹어.
드래프트가 다음 주라고 했지.
응, 다음 주 금요일.
그럼 프로 데뷔하는 거야, 이제? 프로들 보니까 연예인들이랑 결혼하고 잘 나가던데. 아, 나도 그러면 이제 한남동에다 카페나 차려야겠다. 잘 나가는 동생 덕 좀 보게.
아니, 근데 뭐 일 차에서 선발되는 거랑 이 차랑 계약금 차이도 나고.
김선수, 유명해지면 친한 척 좀 해도 되나요?
아니, 누구세요? 예?
야, 너 진짜 서운해? 너 어렸을 때 내가 업어 키웠어. 어, 내가 지금 아담한 게 다 그래서 그런 거라고. 너 나한테 잘해, 진짜.
아유, 알았어. 이거 먹어. 샐러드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거 많다.
덜어줘.
자, 먹어, 먹어, 먹어. 아유.
김서진, 동생 거 뺏어 먹지 마.
괜찮아, 누나. 이거 계산 각자야.
네가 산다며.
아, 누나가 사. 내가 돈이 어딨어. 이거 좀 먹어.
이름이?
아,
한윤희요, 희진 언니.
대학생?
음, 좋겠다. 한창 놀 때네. 추억 많이 만들어놔. 여행도 좀 가고.
네, 감사합니다.
음, 부러워.
이제 막 학기예요. <laughs>
졸업하면 정해둔 건 있고?
어, 대학원 진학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임용?
뚜렷하게 정해놓은 건 아닌데요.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임용이 뭐 쉬운 것도 아니고. 대학원비도 비싸고 차라리 바로 취업하는 게 낫지 않겠어? 음, 집이 부자면 뭐 상관없겠지만. 부모님은 무슨 일 하시?
아이, 뭘 그런 걸 물어봐, 누나. 내가 먹여 살리면 되지. 드래프트 딱 붙어서.
야, 나는
누구세요? 아직도 안 갔어요? 네. 저 나갈 때 계산서 좀 들고 나와서 계산 좀 해줘, 누나.
아,
<laughs>
진짜.
많이 먹어, 장난이야. 빨리 먹자. 배고프겠다. 재밌어? 이번에도 너무 좀 많이 왔다. 오늘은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야, 피곤할 텐데 먼저 들어가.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음, 다른 것 때문에 그래.
아닌데. 응?
아니야, 혼자 생각하면 돼.
아니, 왜 그래? 내가 데려다 준다니까.
진짜 괜찮아.
나도 진짜 괜찮아.
통금 시간 얼마 안 남았잖아. 혼나면 어떡하려 그래.
그럼 빨리 말해줘. 왜 화났는지.
화난 거 아니라니까.
왜?
너 오늘, 아, 너 오늘 나 왜 불렀어?
뭔...
나 신경도 안 쓸 거면 그냥 언니들이랑 밥 먹고 보자고 하지.
왜 그래? 잘 보내놓고.
너 언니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어? 내가 왜 니네 언니들한테 그런 말을 들어야 돼? 아, 나 그냥 오늘 알바 나갈 걸 그랬어.
아, 누나들이 언제 너한테 뭐라 그랬어. 윤희 나 없을 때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라 그러는데. <laughs>
거봐, 너는 지금도 내 편을. 나 너 왜 만나니? 그리고 네가 아까 나 먹여 살린다고 말하면 나는 뭐가 돼? 나는 꿈도 없고 미래도 없고 그냥 네가 벌어다 준 돈으로 뭐 가방이나 살까? 아, 네가 그렇게 나보다 잘났어?
아니, 내가 먹여 살린다는 거지. 아니, 말을 왜 그렇게 해? 내가 누구 때문에 열심히 하는지 몰라? 내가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거지. 아니, 그게 누나를 무시한다는 게 아니잖아.
내가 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야? 나한테 뭐 할 거냐고 물어봤잖아. 덕분에 내가 얼마나 한심한 사람으로 보였겠어. 솔직히 너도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 네가 항상 최우선이고.
내가 언제 항상 최우선이었는데?
교환학생 간다고 했을 때도 기억 안 나? 못 기다릴 것 같다면서, 힘들 것 같다면서. 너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야? 너 나 좋아하기는 해? 그냥 너 선수 생활. 거봐, 너는 지금도 네 통금 시간이 제일 중요하잖아.
나 이번에 끝나면 지금보다 시간도 많아지고 훨씬 더 잘해줄 수 있어. 끝나고 내가 하는 행동 보면 되잖아. 아니, 왜 그렇게 조급하게 구는 건데?
거봐, 넌 결국엔 내 탓이지. 네 잘못은 하나도 없지. 내가 언제 네가 시간 덜 쓰고 바빠서 불만이라고 했어?
내 잘못이 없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말 안 듣잖아. 내 말 하나도 안 들리잖아. 그러니까 드래프트 끝나고 내가 하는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그러니까 그만 싸우자고! 아, 미안해. 앞으로.
그렇게 <laughs> 사과할 거면 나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왜 해? 나 더 화나라고? 야, 다 끝나면 연락해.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너 할 거 다 하고 그때 나 찾아. 지금 너 꼴도 보기 싫으니까.
뭐 했잖아, 안 했어.
선배님, 뭐 하십니까?
아, 나 졸업 논문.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 나 같은 애가 졸업을 해도 되는 걸까?
누나도 할 수 있어요. 남들도 다 하는데요, 뭐. 근데 형은 준비 잘 돼가신대요?
그러겠지?
뭐야, 헤어졌어요?
바빠서 그래, 서로. 나도 졸업 학년이기도 하고.
어른이네. 야, 이게 어른의 연애다. 쿨해, 아주 차가워.
아, 또 미친 소리 하네. 어떻게 사람이 진짜 이렇지?
왜 이렇게 늦게 와?
차가 막혀서.
진짜 너답다.
시켜놨네? 야, 나 이거 안 마시는 거 알잖아. 아, 나 안 마시는데.
먹지 마, 그러면.
아, 아이, 아, 나, 아, 진짜.
그냥 먹어. 짠.
야, 세 살과 교수의 공통점이 뭔 줄 알아?
응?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해. 하기 싫은 건 안 해. 그게 인생이니? 어떻게 사람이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지? 그게 인생이야?
왜? 김 교수가 또 별거 아닌 걸로 호출했어?
너는 조교 같은 거 하지 마라. 아, 맞다. 오늘 아니야?
뭐가? 아, 몰라. 아직 연락 안 왔어. 바쁜가 보지.
미친 거 아니야? 지가 뭐 벌써 프로래. 뭐가 바빠?
몰라, 연락 오겠지.
야, 절대 네가 먼저 연락하지 마. 그럼 또 지가 잘난 줄 알아. 절대. 자존심 부려. 전화 오면 한번 씹어.
나도 먼저 연락 안 해. 몰라, 오면 오는 거지.
아, 뭔가 촉이 쎄한데.
뭐가?
너 걔 인스타 봤어?
나 인스타 안 하잖아. 걔도 선수용 계정밖에 없어.
그니까 얘는 누구냐고. 최근에 팔로우한 것 같은데. 이 촉이란 건 다년간 쌓인 빅데이터 같은 거라고. 아, 쎄하다니까.
팬이겠지.
마팔인데? 맞 팔로우 했다고. 일방이 아니라 쌍방.
나도 마팔로우가 뭔지는 알아.
여자애도 운동선수인가 본데?
봐봐.
야, 이거 네가 사준 신발 아니야?
아, 그러네.
뭐 하고 있어?
그냥 누워있었어.
생각은 좀 해봤어?
뭘?
그냥 누나 나 만나면서 힘들어했잖아, 그동안.
넌 생각해봤어?
잘 모르겠어.
뭘 모르겠는데?
그냥 다 잘 모르겠어. 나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속 반복되는 것 같고 프로 입단해도 계속 그럴 것 같고.
생각해본 게 그거야? 끝나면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면서. 이게 그 행동이야? 헤어지자고 말해도 돼. 나 화 안 났어.
아, 왜 그래?
너야말로 왜 그래? 너 여자 생겼잖아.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여자가 어딨어?
야, 나 네 인스타 봤어. 이쁘더라. 잘해봐. 그리고 나 더 우습게 만들지 마. 어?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우리 시간 갖기로 했잖아. 정리하면서.
너 그냥 바람난 거잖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미안해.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애초에 미안하기는 해? 너 그런 거 모르잖아. 너 필요한 것만 찾을 줄 알고. 그냥 그만하자. 나 너랑 얘기하기 싶지도 않아.
그냥 다 내가 못 해주는 것 같고 나 때문에 계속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지치고 서로 지치고.
넌 끝까지 착한 사람이지? 너 그냥 이기적인 새끼야. 너 지금 내 입에서 헤어지자는 말 나오길 기다리고 있잖아. 너 죄책감 좀 덜어보려고. 그럼, 그럼 좀 나아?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나 그 여자애한테 다 말할 거야. 너 바람 핀다고. 똑같이 바람 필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너 소문도 다 낼 거야. 내가 멍청해서 너 당해준 줄 알아? 나 너 좋아하니까 당해준 거야. 너 진짜 나 같은 여자 못 만나, 알아?
그래도 우리 얼굴 보고 얘기하자. 끝내더라도 얼굴 보고 끝내자.
너도 꼭 너 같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다. 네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깨닫고 후회했으면 좋겠어. 그만하자. 나 너한테 시간 쏟는 것도 <laughs> 아까워.
우리 헤어지자. 미안해.
진짜 개새끼.
이거 뭐 내 생각이지만 말이야. 연애할 때 이기적인 사람이 어디 있을까? 그냥 안 좋아하는 거지.
이게 네가 듣는 입장이어서 그러는 거야. 막상 연애하면 또 모른다. 내가 손해를 보고 있는 건지. 아, 뭐 씨인 건지 뭔지.
음.
나.
잘 가. 그래도 먹던 건 다 먹고 가지. 아이고.